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장마가 끝나고 난 다음 텃밭 관리와 텃밭에 심을 수 있는 작물, 그리고 간단하게 심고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월과 유월 그토록 가물어서 농작물이 타들어가고 어, 농부들의 마음까지 타들어가게 했는데, 장마가 시작되면서 폭우가 쏟아져 가뭄은 일시에 해결됐지만은 연약한 작물은 대부분 못 쓰게 됐습니다. 저도 고구마 밭고랑에 예쁘게 자라던 상추와 열무가 아, 망해서 주저앉았고 강낭콩도 시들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농작물은 토양에 적당한 수분이 있을 때 작물은 수분과 양분을 섭취하고 어, 자라게 됩니다. 또한 작물은 토양 속 산소로 뿌리 호흡을 하면서 건강하게 자라게 되는데, 뿌리가 계속 물에 잠겨 있으면 호흡을 할 수가 없어 죽게 됩니다. 장마철에 물이 잘 빠지지 않아 물에 잠겨 있으면 작물은 죽거나 여러 가지 세균성 병을 통해 병이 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 비가 내릴 때는 어쩔 수 없지만은 비가 그치면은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배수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과 같은 날씨는 햇볕이 강해서 한낮의 기온이 삼십오 도를 육박하면은 작물이 화상을 입기도 합니다. 연약한 작물은 차광막으로 강한 햇볕을 가려주면 좋습니다. 아, 요즘과 같은 날씨에 노지 텃밭에 작물을 가꾸기가 정말 어려운 계절입니다. 참고적으로 대부분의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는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입니다. 시기적으로는 사월 중순부터 오월 중순이 노지 텃밭에 작물을 가꾸기에 가장 좋은 어, 시기입니다. 그러나 요즘과 같은 같이 갑자기 쏟아지는 폭우와 뜨거운 햇볕에는 대부분의 작물이 잘 자라지가 않습니다. 아, 오이 같은 경우도 수분이 쉽게 메마르고 기온이 뜨겁다 보니 잘 맺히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작물이 잘 자라지 않는다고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 좋은 계절이 있으니까요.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난 다음 심을 수 있는 작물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때쯤 되면은 감자나 마늘, 양파를 수확하고 아직 다른 작물을 심지 않아 자리가 비어 있는 땅이 있을 것입니다. 아, 이 자리를 김장배추 심을 때까지 한 달 반 이상을 비워두기는 아, 너무 아깝기 때문에 과도기적으로 심을 작물이나 아니면 올해 끝까지 가는 작물을 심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추천할 작물은 상추입니다. 아, 상추는 봄부터 가을까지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봄에 심은 상추는 지금쯤 꽃대가 올라왔거나 이번 비로 망했을 것입니다. 모종을 따로 키우지 않았다면 상추모를 사다 심어야 합니다. 모종을 많이 파는 상설 모종시장에 나가면은 지금도 상추 모종을 살 수가 있습니다. 모종을 심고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은 상추를 뜯어먹을 수가 있습니다.
감자를 심었던 자리라면은 퇴비와 요소 비료를 추가로 좀 넣고 석회질 비료와 토양 살충제가 있다면은 어, 넣어주시고, 만약에 없다면은 넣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심어도 되지만은 거름을 넣고 한번 파 뒤집으면은 땅속에 공기층이 생겨서 상추가 더 잘 자라게 됩니다. 비닐 멀칭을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비닐 멀칭을 하게 하면은 수분 증발과 강한 비에 흙이 패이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상추 가꾸기의 자세한 방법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여름 상추 키우기 이렇게 하면 아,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두 번째 추천할 작물은 쪽파입니다. 쪽파의 정식 시기는 김장채소 심는 시기와 같은 시기인 팔월 말 구월 초에 심습니다. 그러나 칠월 장마 후에 심는 쪽파는 어, 추석 전까지 먹을 쪽파입니다. 칠월에 심는 쪽파는 조금 가늘게 올라오지만은 더 맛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 마트에서 파는 쪽파는 엄청 비싸게 팔고 있습니다. 잘 키워서 먹는다면은 아, 농사 짓는 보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시장에서 파는 쪽파 종근은 휴면 타파를 해서 나온 종근이기 때문에 아, 사다 바로 심어도 됩니다. 그러나 직접 수확하여 보관하고 있던 쪽파는 휴면 타파를 해야 합니다. 양파 자루에 담든지 아니면은 햇볕 잘 드는 곳에 널어두고서 어, 사, 오일 이상 햇빛 목욕을 시키면은 아, 휴면 타파가 됩니다. 이것을 밭에 심으면 됩니다. 토양을 만들 때는 봄 작물을 심었던 자리라면은 그냥 심지 마시고 퇴비와 복합비료를 넣고 한번 파 뒤집어 주면 좋습니다. 비닐 멀칭은 하고 심어도 되고 멀칭 없이 심어도 됩니다. 쪽파 가꾸기의 자세한 방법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쪽파 이렇게 하면 잘 나고 굵게 잘 자랍니다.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아, 세 번째 소개할 작물은 들깨입니다. 들깨는 잎을 먹기 위해 심기도 하고 기름을 짜기 위해 심기도 합니다. 잎을 먹기 위해 심는 들깨는 사월 말 오월 초에 아, 반평 정도만 심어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기름을 짜기 위해 심는다면은 최소한 다섯 평 이상 열 평 정도 심으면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아, 들깨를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모종시장에 나가보니 아, 지금도 들깨 모종 한참 팔고 있었습니다. 지금 나오는 들깨 모종은 아, 기름을 짜기 위해 심는 그런 모종입니다. 하지만 땅이 작고 봄에 심은 들깨가 시원치 않다면은 지금 잎을 먹는 들깨를 심어도 좋습니다. 들깨 잎은 상추와 함께 쌈으로 많이 먹기 때문에 작은 공간이 있다면 지금 들깨를 심으면은 가을까지 잎을, 어, 들깨 잎을 따먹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추천할 작물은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사월부터 칠월까지 파종이 가능한 작물입니다. 옥수수는 대부분 봄에 심어서 여름에 수확하는 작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월부터 칠월까지 시차를 두고 언제든지 심고 수확할 수 있는 작물입니다. 칠월에 심어서 시월에 수확하는 가을 옥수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난해 이맘때 밭가에 옥수수 씨를 심었더니 나기는 잘 났는데 가물어서 잘 자라지를 못해서 옥수수가 작게 맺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말려서 볶아서 옥수수 차를 만들었더니 보리차보다 맛이 더 좋았습니다. 모종 가게에서는 지금도 새로 나온 옥수수 모종을 팔고 있었습니다. 모종을 심어도 되고 씨를 심어도 됩니다. 옥수수 가꾸기의 자세한 방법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옥수수 이렇게 하면 알이 꽉 찬 옥수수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추천 작물은 오이입니다. 도시농부들은 봄에 모종을 심어서 육, 칠월에 수확하는 오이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이 역시 봄부터 가을까지 언제든지 심고 가꿀 수 있는 작물입니다. 올해는 오이를 가꿔보니까 오, 유월에는 날씨가 많이 가물어서 잘 자라지 못했고 한참 많이 열릴 육, 어, 유월 말 칠월 초순에는 뜨거운 햇볕과 폭우로 잘 맺히지 않았습니다. 기온과 수분 조절이 비교적 잘 되는 하우스에서는 그나마 나은 편이지만 노지 텃밭에서 봄 오이 가꾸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만약 지금 가꾸는 오이가 잘 맺히지 않고 또 끝물이라면은 현재 오이는 그대로 두고 그 밑에 오이를 다시 심어도 되고 다른 자리에 심어도 됩니다. 그 자리에 오이 모종을 심을 때는 오이와 멀리 떨어진 곳에 엔케이 비료나 유니칼슘과 같은 추비용 비료를 주면은 잘 자라게 됩니다. 어제 모종 가게 가서 보니까 지금도 새로 나온 오이 모종이 많이 있었습니다. 모종을 심어도 어, 되고 만약 오이 모종을 구하기가 어렵다면은 씨를 심어도 됩니다. 아, 오이 가꾸기의 자세한 방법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오이 이렇게 하면은 마디마다 주렁주렁 달립니다 라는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마지막 여섯 번째 추천 작물은 대파입니다. 대파 역시 사월부터 칠월까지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지금도 모종가게에서는 대파 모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모종은 많이 자란 모종이 나옵니다. 요즘은 마트에서 식용으로 파는 어, 실파를 사다 심어도 됩니다. 대파는 생명력이 강해서 뿌리만 붙어 있으면 절대 죽지 않습니다. 칠월에 나오는 실파는 많이 자라서 중파 정도 됩니다. 이것을 심으면은 어, 석 달 전에 모종을 심은 대파보다 더 빠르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대파는 잘 살기도 하지만은 옮겨 심어도 몸살을 많이 하지 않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자리가 나는 대로 이리저리 옮겨 심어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자리가 없을 때는 몇 차례 옮겨 심기도 하고 밭 고랑에도 심기도 합니다. 오늘은 장마 끝난 다음에 텃밭 관리하는 방법과 또 아, 심을 수 있는 작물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뜨겁습니다. 한낮에는 밭에 나가지 마시고 건강관리 잘 하셔서 올 여름도 건강하시, 어, 건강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